오, 마르세유. 아니, 이렇게 어느 버스가 어디에 올지를 바로 알려주네. 지금 저기 블라블라카를 타야 되는데 2, 3번에 가 있으면 된다고 합니다. 아, 여긴 지금 마르세유 버스터미널이고 오늘 스페인 지로나로 갑니다. 드디어 스페인 지로나에 도착했고 한 6시간 정도 버스 타고 왔는데 버스도 이제 오래 못 타겠네요. 일단은 여기 터미널에서 교통 패스를 사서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교통 패스인데 카드로 돼 있어갖고 소장하기 좋습니다. 10회권인데 이번 숙소인 베드인 지로나인데 사장님이 정말 친절하십니다. 시설이 그렇게 막 좋은 건 아니지만 지로나에 와서 첫 번째로 먹는 음식입니다. 빅맥. 그 프랑스랑 가격이 좀 비슷합니다. 자, 지로나 첫 아침에 처음 온 곳이 지로나 대성당입니다. 외관으로 봤을 때는 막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는데 일단 내부로 들어가 봐야 할 것 같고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로나 대성당의 내부입니다. 뭔가 막 화려하진 않은데 다른 성당들에 비해서 좀 웅장하고 이곳만의 독특한 느낌을 좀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 보면 이것들도 굉장히 좀 아름답게 잘 해놨고 성당 중앙에 엄청 거대한 오르간도 좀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정면에서 오르간을 봤을 때의 모습이고 성당 내부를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도 있습니다. 뭔가 다른 성당들에 비해서 좀 이곳만의 화려한 좀 특색이 있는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성당 내부에 있는 정원인데 신기하죠? 날씨는 너무 좋고 일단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쁘장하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쭉 걸어가면서 볼 수도 있고 오른쪽으로 가면 전시회 뭐 그렇다고 하네요. 일단 뭐 전시고 뭐고 <laughs> 여기가 너무 이쁜데 하늘도 너무 잘 나오고 이게 이제 성당 내부에 있는 모습입니다. 스테인드 글라스로 올라오면 보이는 곳입니다. <laughs> 머리 왜 이래 이거. 일단 성당 봤는데 굉장히 그 외유내강 같은 스타일. 뭐 겉은 막 화려하지 않아갖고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앞에서 입장료를 받길래 입장료 왜 받지? 다른 데는 안 받는데? 해서 딱 들어갔더니 입장료의 값어치를 하는 내부가 정말 독특하고 좀 화려했고 볼거리도 좀 많았고 안에 정원도 있었고 해서. 그리고 보면 이 지로나 골목들이 다 이렇게 좁아. 건물들 사이의 간격들이 다 좁아서, 물론 도로 나가면은 넓은 곳 있지만 다른 곳들에 비해서 좀 좁은 곳들이 많이 있네요. 이렇게 저쪽도 그렇고.
이렇게 보니까 약간 동화 같은 거리 느낌이 나죠? 지로나가 이런 데가 좀 많은 것 같아. 하늘도 딱 이렇게 보니까 동화 마을 느낌. 여기가 이제 에펠다리인데 지로나에 있는 그 에펠탑 만든 그 에펠이 그 에펠탑보다 먼저 만들었다는 초기 작품의 다리라고 합니다. 그 에펠탑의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살짝 그런 느낌이 보이긴 하는데 방금 에펠 다리 영상 찍고 있었는데 뒤에서 한국인 아저씨 아줌마들이 아니 이게 에펠탑 만든 사람이 만들었다고 유명해질 일이요? <laughs> 하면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저를 보고 얘기한 건 아니겠죠? 너무 큰 소리로 얘기해서 좀 그렇긴 했는데 그럴 거면 왜 왔지 여행을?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약간 좀 없으니까 이런 거라도 만들지라는 뉘앙스로 좀 얘기를 하길래 볼 게 얼마나 많은데 여기가. 지로나에 있는 공원에 왔는데 나무 진짜 크다. 영화 같아, 영화. 여기 이 도로 자체가 살짝만 돌리면 이렇게 좀 나무들 빼곡한 거가 다 보입니다. 나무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평일인데 정말 여유롭습니다. 여기 공원이 엄청 넓어갖고 사실 이쪽도 공원인 줄 알고 다리 건너서 왔는데 저쪽 보이는 곳이 공원입니다. 사실 저쪽에 강이 하나 있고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공원이 아니라 그러네요. 이게 지도를 안 켜고 걷다 보니까 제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잘 모르겠고 지금 방금 지도를 켜갖고 지금 딱 점심시간이어서 맥도날드 가야죠. 맥도날드 출발! 이거 보이시나요? 이 라인들, 개미 라인들. 확대하면 이렇고 확대를 풀면은 이게 약간 비스듬히 보입니다. 이게 어떻게 도로 한가운데 이렇게 그냥 앞만 보고 가다가 밟을 뻔했네요. 여기가 이제 아까 제가 걸어왔던 길인데 도심 한가운데에 이렇게 진짜 크게 공원이 있는 곳이고 이런 형태가 유럽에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 그거는 정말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저기 보이는 숲도 저 나무들 뒤로 가면 이제 공원이 싹 나온다는 거. 이 알디는 제가 유럽에 있을 동안 정말 많이 갔던 마트입니다. 저 알디가 먹을 거 진짜 많고 저렴하고 뭐 샌드위치 아니면은 전자레인지에다가 바로 돌려서 먹을 수 있는 미트볼 이런 거 많이 팔아서 저거 덕분에 식비 많이 아꼈습니다. 밥을 먹고 나왔는데 너무 배고파서 사진 찍는 걸 깜빡했어요. 여튼 맛있게 먹었다는 거. 숙소 가서 지금 15시인데 이제 숙소 가서 좀 쉬었다가 뭐 나오든지 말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지금 제가 지로나에서 지내고 있는 숙소입니다. 여기 밑에 1층 침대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자리고 또 사물함을 쓰고 있습니다. 이 숙소의 문제는 침대에 콘센트가 없다는 거. 밖에서 충전을 해서 들어와야 되지만 침대가 보기와 다르게 푹신합니다. 좀 낡긴 했지만 <laughs> 익숙해진 건지 제가 이런 숙소들에, 아니면은 <laughs> 포근한 면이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숙소 베드 넘버는 6번. 네, 오늘은 지로나 3일차 아침입니다. 여기가 좀 좁아서 어제랑 비슷한 곳 가고 있는데 여기는 한 번도 안 올라가 봐갖고 보니까 그냥 정원 같이 해놓은 뭐 그런. 그래도 여기 좀 시원하네. 뭐지 여기? 보통 이런 데는 뭐 좀 돈을 받거나 하는데 그냥 올라가도 되나? 올라가도 되겠죠? 일단 조금 올라섰는데 view가 이 정도니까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다 보이겠는데? 일단 올라가고 있는데 끝이 안 보이네? 아니 근데 사람이 아무도 없어. 위에 아무도 없나? 올라갈수록 사람들이 없네. 일단 요 파란색 의자 정말 스페인 느낌이 나네요. 잘 가고 있는 거 맞겠죠? 약간 위에 전망대가 있는데? 계단을 올라왔고 이제 제 앞에 보이는 풍경입니다. 일단 지로나의 전체 모습 아마 이게 전부일 겁니다. 굉장히 작은 도시여갖고 얼마나 작으냐면 이 뒤엔 다 산이야 그냥. 이 뒤에는 이제 제가 알기로 산 쪽, 뭐 프랑스로 이어지거나 바다로 이어지는 차산 넘어가면 그쪽인 걸로 알고 있고, 이쪽 방향이 이제 지로나 내륙 방향. 이쪽에 엄청 긴 다리가 있네. 여기 사진 찍기 좋겠다. 이게 이제 여행의 묘미입니다. 그냥 길을 막 걸었는데 볼 수 있는 그런 묘미들. 저기 지금 제 그림자가 보이죠? 저런. 오호호. 오, 계단 무너지는 거 아니야? 아까 위에서 봤던 다리인데 꽤 긴데? 근데 앞에 사람들이 있어갖고 조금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근데 여기도 잘 보이네. 아까 위에 있던 곳이 저기고 여기, 그리고 저쪽으로 갈 겁니다. 저기. 확실히 그늘이 좋아요. 그늘이 요즘 많이 늙었다는 얘기를 들어갖고 그늘이 최고입니다. 와, 이렇게 보니까 다리가 엄청 기네. 한 200m 되나? 그러겠죠? 200m? 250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진짜 깁니다, 다리가. 보니까 저쪽으로도 더 갈 수 있는 느낌인 것 같고, 저쪽으로도 아마 내리막길이어갖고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지금 종소리를 <laughs> 영상으로 찍으려고 그랬는데 켜자마자 꺼지네, 소리가. 되게 좋았는데 방금. <laughs> 보니까 여기가 보초 서는 느낌? 아까 섰던 곳도 있고 저쪽도 있는 걸 보니까 그 성벽을 따라서 이렇게 모서리 하나씩 있는 것 같아. 이런 게 이렇게 또 마주한 불안불안한 다리입니다. 이게 아니 너무 얇은 거 아니야? 올라가도 되겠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이거 발을 내디딜 때마다 흔들리네. 오오오. 따라단딴짠. 여긴 좀 원형으로 돼 있고, 와, 여기도 좋다.
진짜로 다 보이네. 어, 비행기다. 어, 저기 있다. 제 카메라로 땡길 수 있는 최대 줌입니다. 방금 여기서 사진 찍고 있었는데 이 꼬마애들 한 3명? 이번에도 한 중학생쯤 된 것 같아. 내 카메라를 보더니 막 스페인어로 뭐라 하길래 아, 나 스페인어 못해 했는데 사진 찍냐? 그래서 어, 사진 찍는다. 근데 영어로 하다가 찍어줄까? 했는데 어, 좋지 하면서 포즈를 잡길래 찍어주고 오늘 저녁에 인스타그램으로 보내주기로 했습니다. 그 프랑스에서 이미지 살짝 안 좋아져갖고 꼬맹이들 살짝 좀 경계하고 있었는데 다행이네요. 이렇게 가끔 카메라를 들고 있으면은 사람들이 관심을 좀 가져줍니다. 뭐 조지아에서도 한번 찍어준 적이 있고 뭐 곳곳에서 사람들이 카메라 딱 보면은 어, 찍어줘 한번 해서 그럴 때는 그렇게 크게 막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사진을 찍어주고 보통은 인스타그램으로 보내줍니다. 아니면은 뭐 허락을 받고 게시물에 올리던지. 이게 뭐지 하고 딱 들여다봤는데 바닥이 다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게 왜 있지? 왜 뚫려 있지? 했는데 또 화장실은 아니겠지? 이거 왜 화장실이라고 생각을 했냐면 본 것도 있는데 사진으로 여기 딱 얼굴을 들이미니까 냄새가 화장실 냄새가 나는데? 이쪽이 길인가? 풀이 왜 이렇게 많아? 아, 이쪽이 본 길이 맞네요. 아까 제가. 근데 이렇게 대충 찍어도 스페인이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영상이 너무 잘 나와. 하늘이 말이 안 돼, 일단. 네. 전혀 무섭지 않죠? 역시 스페인 날씨. 여기도 올라가는 데가 있네요. 이렇게. 이제 내리막길인데 지금 이 각도, 카메라가 찍고 있는 이 각도 보이시죠? 이게 진짜 그림입니다. 그림. 그냥 되게 아름다운, 여기 이렇게 해놓은 이유는 아마 새들 앉지 말라고 해놓은 것 같고 진짜 아름답네요, 여기가. 근데 저 얼마나 내려가야 되죠? 여기 뭐 표지판도 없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겠네. 계속 내려가는 거라. 숙소 돌아갈 수 있겠지? 이 정도면? 엄청 걸어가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이쁘네요. 그리고 이 색감이 이뻐. 이 색감이. 저기 벽화도 그려져 있네요. 누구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마 저쪽 보이시나요? 저 가운데? 저 가운데 길 내려가는 계단이 끝이 아닐까 싶네요. 근데 이 정도면은 진짜 엄청 긴데? 성벽의 둘레가 맞는 것 같아. 여기가 끝인 것 같아. 오, 얼떨결에 성벽을 좀 걷게 되었습니다. 여기 이제 5.5유로 트로피칼 스무디라는데 일단 이쁘게 나오긴 했는데 이거 위에 건 안 먹는 거겠지? 맛있어요 일단. 음료를 갖다 주면서 이런 문구도 갖다 주네요.
네, 좋은 말이죠. 근데 이걸 먹는 건지 안 먹는 건지 모르겠어. 이 안에 것만 먹는 거겠지? 지금 여기가 숙소 바로 앞에 밖인데 뭔 일이 났나 봐요. 지금 맥도날드를 가려고 왔는데 버스를 딱 타니까 그 뭐야, 교통 통제가 되어 있어갖고 원하는 대로 가겠지 하고 갔는데 아예 다른 곳에 내려줘서 오히려 더 걸어가야 됩니다. 지금 아예 뭐 다른 버스도 없고. 일단 내일 바르셀로나로 가는데 아마 바르셀로나에서는 조금 바쁘게 움직이지 않을까. 뭐 축구 경기도 봐야 되고 유명한 곳도 정말 많으니까 그거 보면서 조금 후딱 지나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맥도날드만 갔다가 숙소 가서 오늘 하루 정리하고 내일 그 바르셀로나 가는 거 짐 정리랑 이런 거 계획을 좀 해야 돼서 지로나에서의 영상은 아마 이게 마지막이지 않을까. 지로나가 바르셀로나 바로 옆에 붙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대부분 바르셀로나로 가는 것도 있고, 물론 여기서도 막 바르셀로나 관련 막 물품 팔고 있고 그런데 좀 속속들이 보면은 지로나만의 모습 이런 것들을 좀 찾을 수 있는 곳이고, 여기가 정말 조용하고 그 조용한 스페인의 분위기를 좀 느끼고 싶다 그러면 이제 지로나로 오시면 됩니다. 이제 내일은 정반대의 느낌, 같은 스페인이지만 아마 여기보다 훨씬 더 도시적이고 그런 모습의 스페인을 내일 만나지 않을까. 오늘 영상 뭐 이렇게 마치겠습니다.